님이 봄꽃과 함께 오셔 여름에는 뜨거운 사랑을 하시다 가을에는 낙엽 같은 눈물 또르르르 떨구게 하시고 겨울 오면 이별을 고하시네. 아포마 아니마 사랑은 계절을 타고 아포마 아니마 그렇게 호련히 가고 봄바람 타고 님 오시네. 내 마음 들키기 싫었어요. 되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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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뇌어 봐도 님 만난 그 순간 사르르 녹는 내 맘. 아포마 아니마 사랑은 계절을 타고 아포마 아니마 그렇게 호련히 가고.
야속한 이맘 겨울이 다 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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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봄이 오겠죠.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을기업 홍보대사 송소희입니다. 어, 오늘 우선 이렇게 사실 이런 행사장에 오기에는 조금 이른 시간일 수 있는데 날씨도 춥고 근데 너무너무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무리 행사를 열심히 준비한다고 해도 이렇게 와주시는 분들이 없으시면 사실 너무 슬픈 일인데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첫 곡으로 들려드렸던 곡은 사랑 계절이라고 이제 겉보기에는 평면적으로는 사랑 노래긴 한데 제가 한 달 전에 발표한 신곡이에요. 근데 이게 음, 모든 일이 순환되는 그 자연스러운 과정을 가사에 좀 담고 싶어서 계절의 비유를 한 그런 곡이고, 어, 겨울이 가고 봄이 오고 또 봄이 가고 겨울이 오고 이런 과정이 순화가 되니까 이런 자연스러운 자연의 순리를 받아들이고 인정하면서 좀 편하게 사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담은 곡이니까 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처음에 마을기업 홍보대사 이제 제의를 받았을 때 어, 마을기업 홍보대사? 음, 그렇구나 정도로만 이렇게 가볍게 인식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항상 홍보대사 제의를 뭐 여러 가지를 받았지만 어, 하기 전에 저는 그 홍보대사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결정을 하는 편이라 알아보고 과연 이 홍보대사를 함으로써 내가 어떤 기여를 조금이나마 할 수 있고 어떤 분들한테 어떤 도움이 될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효율적으로 따지는 편인데 마을기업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어, 이게 생각보다 제가 단순하게 생각할 그럴 일이 아니더라고요. 가벼운 그런 일도 아니고 생각보다 광범위하고 진짜 실생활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어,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영광스럽게 꼭 하고 싶습니다라고 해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비롯해서 이렇게 저를 홍보대사로 이렇게 임명을 해주신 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마을기업, 어, 사실 마을기업, 마을 주민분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모인 그런 사업인데 그런, 이런 사업이 잘 돼야 또 개개인들이 다 풍족하진 않더라도 그래도 부족함 없이 잘 살 수 있고 또 개개인이 잘 살아야 또 우리 국가가 잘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앞으로도 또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고 저 또한 할 수 있는 어떤 작은 힘이라도 좀 보탬이 되고 싶습니다. 어, 첫 번째 곡 이제 신곡 들려드렸으니까 그래도 민요 한 곡 들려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민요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태평가라는 곡이고요. 이 곡은 어, 이제 여러분들 각자 다 힘든 점이 있으실 텐데 어, 짜증을 내어서 무엇 하나, 성화를 바쳐 무엇 하나, 세상에 정말 얼마나 많고 많은 속상한 일들이 많은데 그런 거 다 신경 쓰기 너무 복잡하니까 다 어, 지나가니까 둥글게 둥글게 놀면서 이렇게 살자라는 가사가 들어가 있어요. 어, 선조시대 때부터 이렇게 내려온 가사지만 저는 되게 그 가사에 공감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가사를 조금 더 귀 기울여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짜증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 속상한 일도 하도 많으니 놀기나 하면서 살아가세. 니나나 일이야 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벌나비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청사초롱에 불 밝혀라. 잊었던 그님이 다시 온다. 봉수대 봉수가 하니 아니나 놓지는 못하리라. 니나나 이리야 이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얼라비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개나리 진달화 만발해도 괜한 공주만 못하리라. 사울자 절개를 몰라줘도 이보다 큰 선은 또 있으리. 니나나 일이야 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벌나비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꽃을 찾는 벌나비는 향기를 쫓아서 날아들고 황구름 같은 꾀꼬리는 하늘 산으로 왕래한다. 니나나 일이야 일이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 좋다. 벌나비는 이리저리 벌벌 꽃을 찾아서 날아든 다. 감사합니다.